안녕하세요. 여섯 시 내다육입니다. 와, 오랜만에 저, 네, 분갈이 하는 것 같아요. 어, 이 농장 다녀와서 제가 이제 합식할 아이들 이제 준비해봤잖아요. 많은 분들이, 어, 빨리 이렇게 예쁜 모습 보고 싶다고 댓글 달아주신 분들이 많아서, 어, 시간 내서 오늘 제가 분갈이 해보려고 합니다. 오늘은 제가 이 옐로우 멜로우를 합식을 해볼 텐데요. 제가 키우고 있는 옐로우 멜로우거든요. 와, 진짜 너무 예쁘게 생겼죠. 음, 어, 자구가, 어, 뭐 엄청나게 많이 나오는 아이는 아니지만 그래도 자구가 곧잘 잘 나오는 다육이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어, 이렇게 군생으로 키울 수 있는 아주 예쁜 다육이이고요. 처음에는 이렇게 좀 초록하고, 어, 레몬 색깔의 파스텔 톤이 있지만, 어, 묵으면 묵을수록 정말 빨갛게 물이 드는 다육이 중에 하나이고요. 어, 이 아이와, 음, 계절을 좀 놔보니까, 음, 이렇게 겨울철에도, 네, 추위에도 조금 강하고, 어, 이 가을에 강한 햇빛에도 강하고, 어, 비교적 얼굴은 정말 여리여리하게 생겼는데, 어, 웃자람이 좀 없고, 음, 건강하게 잘 자라는 다육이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그래서 요렇게 저는 군생으로 하나를 키우고 있지만 제가 농장에 가서 너무 예쁘게 이 옐로우 멜로우를 봐서 오늘은, 아, 요 아이들을, 외두 아이들을 일곱 포트를 제가 오늘 합식을 해서 예쁘게 또 키워보려고 합니다. 자, 오늘 선택한 화분은 제가 얼마 전에 영심이 다육농장에서 요 만원짜리 이 화분인데요. 약간, 어, 좁다 하는 느낌이 있는 화분으로 일부러 선택을 했어요. 어, 합식할 아이들은 좀 오밀조밀하게 예쁘게 심어주는 게, 네, 예쁘고, 어, 이 옐로우 멜로우는 또 목대를 만들면서 자라는 다육이이기 때문에 어, 뭐 한 계절, 두 계절만 나더라도 하엽이 좀 지면서 목대가 만들어지기 때문에, 어, 자연적으로 거리두기가 됩니다. 처음에 심을 때는, 어, 딱딱딱딱 붙여서 심어주셔도 괜찮을 품종인 것 같아서 오늘은 살짝 조금 작은 감이 있는 화분을 선택을 했어요. 자, 지금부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흙을 털어보니까, 어, 지금 이제 물을 준 지 조금 시간이 지나서, 어, 많이 말라있긴 하지만 이 조금 추운 계절에 뭐 물이 좀 가득 수분감이 있는 것보다 이렇게 물을 준 지 좀, 어, 시간이 좀 흘러서 잎장도 말랑거리고, 어, 이렇게 뿌리가 내리기가 좋은 이렇게 말라짐이 더 좋은 것 같습니다. 어, 다육이는 물이 있는 곳을 찾아서 빨리 어, 이렇게 뿌리를 내리려고 하는 습성이 있는 식물이기 때문에 이렇게 말라져 있을 때 물이 좀 필요할 때, 어, 다육이를 분갈이를 해주거나 새로 심어주면, 어, 뿌리가 조금 더 빨리 내릴 수가 있어요. 그리고, 어, 작은 외두이긴 하지만 뿌리가 굉장히 잔뿌리들이 잘 형성이 되어 있어서 금방, 어, 뿌리를 또 새롭게 내리고 잘 적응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배양토 채워주고요. 음, 위에 마사까지 다 깔아준 상태에서, 어, 자리만 잡으면 될 것 같아요. 저... 자, 일단 이렇게 잡고, 네, 가운데부터 자리를 잡아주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렇게 해서 오늘의 옐로우 멜로우 합식을 마쳤습니다. 우와, 너무 예쁘네요. 아, 요거는 제가 이제 군생으로 키우고 있는 옐로우 멜로우 목대가 이제 만들어진 옐로우 멜로우예요. 요렇게 목대가 만들어지는 아이고요. 요 아이는 요렇게 외두로 아, 이렇게 합식을 해봤습니다. 여러분, 아, 네. 어떤가요? 아마 이제 뿌리를 내리고 물을 이제 좀 나중에, 어, 날씨가 좋아져서 흠뻑 주면 새로운 뿌리가 내리면서 얼굴이 조금 더 활짝 펴지고 얼굴색이 활짝, 네, 좀 달라질 거예요. 그러면 지금보다도 훨씬 더 예뻐지지 않을까. 지금도 예쁜 모습이지만, 음, 진짜 옐로우 멜로우 너무너무 예쁩니다. 오늘 제가 적당한 화분을 잘 선택을 한 것 같아요. 그리고 요렇게, 어, 핑크색의, 어, 화분하고도 옐로우 멜로우가 잘 어울리지 않나, 어, 생각이 듭니다. 어, 여러분은 어떠세요? 너무너무 네, 예쁘지요? 자, 이 옐로우 멜로우는 비교적 좀 추위에도 좀 강하고, 네, 또 물주기에도 굉장히 편한 다육이 중에 하나인 게, 음, 물을 고파할 때는 잎장의 쭈글거림이 너무나도 확연하게 구분이 되는, 어, 다육이이기 때문에 물주기 보통 이, 삼 주에 한 번 정도 챙겨주시면 될 것 같고요. 어, 통풍이 좀 잘 되는 곳에서, 네, 신경을 써주시면 정말 정말 예쁘게 잘 키울 수 있는 아주 건강한, 네, 다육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옐로우 멜로우는 물이 들지 않았을 때에도 너무 예쁘고요. 또 빨갛게 물이 들면 정말 또 환상적인 아이이지요. 그래서 봄, 여름, 가을, 겨울 정말 예쁘게 볼 수 있는 다육이 중에 하나가 옐로우 멜로우가 아닌가 생각을 해봅니다. 어, 이제 앞으로 목대가 만들어지면서 예쁘게 또 성장하는, 어, 옐로우 멜로우도, 네, 가끔 영상으로 제가 소식을 전하도록 할게요. 아, 너무 예쁩니다. 이렇게 농장에 가면 외두로 이렇게, 아, 작은 사이즈의 미니 아이들이 있을 때는 이렇게 합식하고 싶은 마음에, 아, 자꾸 이렇게 들여오게 되는 것 같아요. 이제 전라북도 전주는 날씨가 이제 영상 기온으로 조금 회복이 되는, 네, 시간들이 좀 많아서, 어, 분갈이도 해주고 또 물이 필요한 아이들은 서서히 하나씩 하나씩 이제 또 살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우, 한파에 정말 다육이들이 많이 얼고 네, 이제 죽은 아이들이 좀 많은데 다시금 예쁘게 성장하는 아이들 보면서 힘내고 또 다육이들 관리해야 되겠죠. 여러, 여러분들도 남은 겨울 다육이들과 함께 건강하게 잘 보내시고요. 또 이제 언제 또 한파가 다시 찾아올지 모르니까 긴장 늦추지 말고 얼지 않도록 잘 관리해야 되겠네요. 오늘은 옐로우 멜로우와 함께 해봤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안녕.